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우리의 관심을 끌었던 화두가 있죠. 뭡니까? 마약이라는 문제입니다. 유명 배우와 가수가 마약 투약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되면서 이 문제가 정치권까지 확대되었습니다. 예전에 우리나라는 마약 청정국이라고 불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구하기도 힘들었던 그 마약이 이렇게까지 대중화된 것에 우리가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마약이 피자 한 판보다 못한 가격으로 유통되고 있다고 하죠. 그러다 보니 누구나 손쉽게 마약에 손을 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통계 자료에 따르면 매년 200명의 10세 미만 아동이 마약 중독 치료를 받는다고 합니다. 저는 이 통계를 보고 참 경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10세 미만이면 어떻습니까? 초등학교 중에서도 저학년이죠. 그런데 이 200명의 초등학생들이 마약을 접하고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충격일 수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또한 20대 마약 환자들도 4년 전보다 올해 55%나 훨씬 더 늘었다고 하죠. 요즘 부모님들이 학교 가는 학생들에게 예전에는 야, 차 조심해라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죠. 근데 요즘에는요, 우리 부모님들이 사람 조심하고 주변에서 뭘 주거든 절대로 받지 마라 이렇게 충고를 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시대가 점점 어두워가고 있고 악해져 간다라는 거죠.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마약에 무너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의 미래가 암담하고 참 앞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영국의 런던 킹스 칼리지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남녀 갈등, 빈부 갈등, 학력 갈등, 세대 갈등, 종교 갈등이 세계 1위라고 합니다. 또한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는 자살률이 세계 1위인데요. 특히 노인 자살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위암, 대장암 발병률이 세계 1위고요. 자폐증 발병률이 세계 1위입니다. 당뇨병 사망률 OECD 국가 중 1위고요. 유방암 증가율이 세계 1위고 치매 증가율이 세계 1위입니다. 저출산율 세계 1위고요. <laughs> 그렇죠? 잠재 성장률 하락 속도가 세계 1위라고 합니다. 참 좋은 거 세계 1위 하면 참 좋겠는데, 예. 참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우리의 앞으로의 그런 삶이 참 암담하고 참 캄캄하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암울하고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암 발병률은 높아지고 출산율은 저하되면서 미래까지 암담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의 마약까지 지금 설치고 있으니 이 시대가 얼마나 어둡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것만 같다라는 겁니다. 경제는 좀 괜찮을까요? 물가는 계속 오르고 있고요. 실업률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희망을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회와 경제가 암울하고 힘들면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 고난과 역경의 시대를 잘 이겨내자며 서로 노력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져야 하는데 요즘 어떻습니까? 도리어 사람들의 마음도 강팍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죽이고요, 자녀가 부모를 죽이는 이런 사건 사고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세상이 어두워도 이렇게 어두울 수 있나라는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듭니다. 사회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이지요. 마치 벼랑 끝에 서 있는 것처럼 위태로워 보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늘 본문의 다윗도 인생의 벼랑 끝에 서 있었습니다. 심지어 다윗을 인생의 벼랑 끝으로 내몰았던 사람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남이 아니라 장인이었던 사울이었습니다. 남도 아니고 가족이 자신을 벼랑 끝으로 내몰았으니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겠느냐 하는 겁니다. 시편 18편 표지에 보시면 무엇이라고 되어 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18편 맨 위에 아주 작은 글씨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다윗을 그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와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로 여호와께 아뢰어 이르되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편 18편은요, 다윗이 원수의 손 사울의 손에서 건져주신 날 하나님께 불렀던 찬양의 시, 기도의 시인 것입니다. 이 찬양을 하기까지 다윗은 사울을 피해 다녀야 했다는 거죠. 도망 다녀야 했습니다. 그 연수가요, 대략 짧게는 10년에서 많게는 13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1년만 숨어 다녀도 어떻습니까? 사람이 피폐해지는데 다윗은 그런 삶을 10년 이상이나 했으니 얼마나 그 인생이 어둡고 그 마음이 힘들었겠느냐 하는 겁니다.
다윗은 인생의 위기, 미래가 불투명하고 희망을 찾아볼 수 없는 벼랑 끝에서 나를 인도하셨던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은 어떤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을까요? 첫째로 다윗은 하나님께서 인생의 등불이 되어주셨다라고 이렇게 고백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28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 속에 있는 어둠을 거두어 가시고 영광의 빛으로 찾아와 주셨음에 감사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자신이 흑암 가운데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참으로 어둡고 고단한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어찌나 그 삶이 어두운지 빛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마치 칠흑 같은 어둠이 그의 삶을 엄습해왔고 그의 삶을 지배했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벼랑 끝에 서 있는 경험을 하기도 하고 빛이 없는 어두운 길을 끝도 없이 걷고 있는 듯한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참 좋겠는데 왜 그리 인생은 차갑고 어두운 동굴 속으로 자꾸 내리달리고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며칠 전 인터넷에서 공감이 되는 글을 읽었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그 내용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나에게 인생에서 유독 깊은 어둠을 만난 시기가 있었다. 나는 사춘기 소녀처럼 방황하기 시작했다. 영업사원으로 근무하던 시절 몸은 편했지만 마음은 점점 시들해져 갔다. 자주 아팠고 웃어도 웃는 게 아니었다. 돌이켜보면 멈춤 버튼을 누르고 새로운 시작을 했으면 되었겠지만 그 당시에는 책임감으로 이어왔던 일을 쉽게 포기하고 싶지 않았고 내 자존심도 허락하지 않았기에 곧 끊어질 듯한 줄을 잡고 하루하루를 버텨왔던 것 같다. 가족들에게는 아무 이야기도 할 수 없었다. 그저 잘 지내는 척하며 새벽 6시에 집을 나와 출근했고 늦은 밤 퇴근을 했다. 매일매일 오늘은 어디로 가야 할까를 생각했다. 상사에게는 미팅 약속이 있다고 거짓말을 했지만 이 일에 대한 회의감을 느꼈던 나는 아무도 만날 수 없었다. 내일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니 사람 만나는 일이 두렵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시간적으로는 여유로웠지만 마음은 검은색으로 점점 물들어가고 있었다. 그래서 책 한 권을 사서 바다로 도망쳤다. 그 시절 나에게 바다는 유일한 희망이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못한 두려움과 걱정을 바다는 내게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다. 홀로 바다를 마주하고 나서야 조금은 살아갈 용기를 낼 수 있었다. 그 시절 바다와 책이 없었더라면 나는 오늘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그 후로 나는 살고 싶을 때마다 바다로 도망쳤다. 바다는 늘 나를 안아주었고 내 유일한 휴식처가 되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희망의 장소, 내 유일한 안식처, 휴식처가 어디입니까? 그곳에 가면 안식을 얻고 마음이 편해지는 곳이 어디입니까? 인생의 가장 어두운 시기 속에서 나를 편안하게 해주었던 사람이나 장소가 있으십니까? 그런 장소, 그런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다윗에게 희망의 장소, 유일한 안식처가 어디였을까요? 하나님과 함께한 그 광야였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광야는요, 외롭고 괴로운 장소였지만 그 장소에서 하나님이 나의 등불이 되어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도 등불이 필요합니다. 어두운 바다에서 등대는요, 뱃사람들에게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빛이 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의 인생의 등불이며 등대가 되어주시는 하나님께 다윗처럼 우리의 길을 비춰달라고 날마다 간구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내 인생의 빛이 되어주셨고 등대가 되어주셨기에 내가 위기와 이 역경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등불을 켜주셨고 내 흑암을 당신이 밝혀주셨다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빛이 내 영혼을 비치면 우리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하나님을 내 인생의 등대와 등불로 삼을 때 어두웠던 내 인생, 죽어가는 내 영혼이 살아나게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4장에 보면요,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가다가 엄청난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제자들은요, 그 풍랑을 자신들의 능력과 노련미로 이겨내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요, 어부 출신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풍랑 한두 번 겪어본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능력과 경험과 노련미로 이 풍랑을 이겨내려고 내보려고 하지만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는 이 풍랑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제자들이 직감했다는 거죠. 얼마나 물결이 심하고 광풍이 심하게 일었는지 배가 가라앉을 위기 속에 있었습니다. 배에 막 물이 들이치면서 그 배에 물이 많이 가득 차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제자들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폭풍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노를 바라보던 그 시선들, 물을 퍼내고 있었던 그 시선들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주님께로 향하고 있다는 거죠. 마가복음 4장 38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여러분, 제자들은 삶의 위기 속에서 그 눈을 주님께로 향하고 있습니다. 주님께 우리가 죽게 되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왜 우리를 돌보지 아니하시냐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인생의 광풍과 앞을 볼 수 없는 흑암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나를 돌아봐 달라고 주님께 부르짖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름다움은 마음의 눈으로 보인다라는 책에 보면 찬란한 꿈을 피워야 했던 15 소년 앞에 눈이 보이지 않게 되는 시련이 찾아옵니다. 그는 이 시련 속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나는 그때 깨달았다. 눈물은 고통이 가벼울 때 나온다는 것을. 눈물은 정상적일 때 흘린다는 것을. 눈물은 그래도 희망이 있고 기대가 있을 때 나오는 사치품이라는 것을. 죽는 길밖에 다른 방법이 없다는 생각을 하는 상황 속에서는 눈물조차 나오지 않았다. 여러분, 지금 눈물 흘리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아직 희망이 있는 겁니다. 희망이 있고 기대가 있기에 눈물이 나온다는 거죠. 희망이 사라지면 눈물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 눈물도 사라져버립니다. 여러분, 희망을 버리지 마시고 우리가 고난과 절망의 자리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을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시선을 돌리면 그곳에서 우리는 희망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고 그곳에서 새벽 빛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전히 어두운 삶, 흑암의 고통 속에서 여러분 괴로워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데 나를 가로막는 아픔들과 어두움이 있으십니까? 나의 죄, 허물, 부족, 열등감, 교만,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나를 어둠과 흑암 가운데로 이끌고 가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이런 어둠과 흑암 속에 거하고 있으며 벼랑 끝에 서 있다면 우리의 눈을 돌려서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주님을 향해서 내가 죽게 되었다고 이 인생의 폭풍우를 주여 잠재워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내 인생의 등불이 되어주시고 빛이 되어주시며 내 앞길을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 흑암은 물러가고 새벽빛이 우리에게 다가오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의 빛이 되어주시고 등불이 되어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었던 것처럼 우리도 다윗과 같이 간절히 부르짖는 인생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빛을 따라서 살아가면 더 이상 우리는 흑암의 고통에 머물러 있는 인생이 아니라 빛 가운데로 걸어가는 인생이 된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그 인생의 길을 기도하면서 빛 가운데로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다윗은 주를 의지하였기에 담을 뛰어넘을 수 있었다고 기도했습니다. 기도합니다. 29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예, 여러분, 의지하다를 국어사전에서 제가 찾아보니까요, 다른 것에 몸을 기대다, 다른 것에 마음을 기대어 도움을 받다라고 이렇게 정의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께 몸과 마음을 기대는 겁니다. 그분께 도움을 받는 것이 의지한다라는 것이죠. 이 의지하다를요, 히브리어에서는 바타크라고 합니다. 바타크는요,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단어는요, 절벽에서 뛰어내리다라는 이 어원에서 이 단어가 왔습니다. 여러분, 절벽에서 뛰어내린다라는 것은요, 누군가가 밑에서 받아줄 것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을 때 사람이 그 절벽에서 뛰어내리는 거죠. 그렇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절벽에서 뛰어내립니까? 신뢰가 바탕이 되었을 때 할 수 있는 행동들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가끔 아빠들이요, 아이들과 실내 놀이를 합니다. 실내 놀이가 뭔지 아십니까? 아이들요, 높은 곳에 올려놓고요, 아이들한테 야, 뛰어봐! 이게 바로 실내 놀이입니다. 여러분들 다 한 번씩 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예전에 다 아마 한 번씩들 해보셨을 텐데요. 아이는요, 처음에는 주저하죠. 못 뜁니다. 근데 아빠가 어떻습니까? 야, 아빠 믿고 뛰어. 아빠가 딱 받을게! 라고 하면서 뛰어! 라고 하면 아이가 주저하다가요, 아빠를 믿고 뛰죠. 신뢰가 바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행동인 겁니다. 사진을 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 저런 거죠. 아이를 올려놓고 뛰어! 저도 어릴 적 시연이와 이 실내 놀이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식탁 위에 올려놓고요, 제가 식탁 밑에 딱 앉아서요, 시연아 뛰어! 했더니요, 1초도 고민하지 않고 그냥 뛰는 겁니다. 깜짝 놀랐어요, 제가. 뛰어 하면 보통 애들은 이렇게 막 주저주저하고 막 어떻게 뛰어? 막 이러다가 뛰거든요. 근데 제가 딱 올려놓고요, 시연아 뛰어! 1초도 안 하고 그냥 몸을 날리는 겁니다. 그래갖고 제가 걔를 그냥 순간적으로 받느라고 엄청 깜짝 놀란 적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고 있다면 주님을 향해서 뛸 수 있어야 합니다. 밑이 보이지 않고 어둠 속에 있어도요, 주님이 우리를 벼랑 끝에 세워놓고 뛰라고 말씀하셔도 그분을 믿고 우리가 뛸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의지하는 삶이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인생의 벼랑 끝에서 주님을 믿고 뛸 수 있으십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주님의 말씀만 믿고 주님을 바라보면서 뛸 수 있는 믿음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십니까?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이 바타크는요, 둘째로 감정적으로 흔들림 없는 안정감을 깊이 느끼는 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의지한다는 것은요, 하나님과 함께 있음으로 안정감을 느끼고 흔들림이 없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다면 안정감을 느끼고 감정적으로 흔들림이 없기에 절벽 위에서도 두렵지 않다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편안함을 느껴본 적 있으십니까? 이런 평안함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십니까?
오늘 본문에 보시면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는 상황 속에서도 평안함, 안정감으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기다가 인생의 벼랑 끝에 서게 되었을 때도 두렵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100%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두려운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29절 후반절 말씀해 보시면 다윗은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시편 18편 29절 이 말씀을 새 번역으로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참으로 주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면 나는 날쌔게 내달려서 적군도 뒤쫓을 수 있으며 높은 성벽이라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셔서 자신 앞에 있는 인생의 아주 높은 성벽들도 뛰어넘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지금 높은 성벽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사울입니다. 다윗은 지금 사울이라는 인생의 벽이 자기 앞을 가로막고 있다는 겁니다. 그 인생의 벽이 내 힘으로는 넘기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그 성벽을 뛰어넘을 수 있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도 좀처럼 풀리지 않는 인생의 문제들이 있죠. 나의 힘으로는 도저히 뛰어넘을 수 없는 그런 인생의 문제들을 우리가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일 수 있고요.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일 수 있고요. 배우자일 수도 있고요. 그것이 대학일 수도 있고요. 취업일 수도 있고요. 결혼일 수도 있고요. 자녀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풀리지 않고 해결해야만 하는 문제들이 우리 앞에 늘 산재해 있다는 겁니다. 그 인생의 높은 벽 앞에 서게 되면 사람들은요, 그 문제 앞에 무릎을 꿇게 됩니다. 낙심하게 되고요, 좌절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은 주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낙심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다윗이 사울이라는 인생의 문제에 집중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사울이라는 인생의 벽은요, 언젠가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가 사라지면 또 다른 문제가 언제든지 자기 인생의 앞에 찾아와서 자신을 가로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 다윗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인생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 집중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나를 도와주시면 무엇이 문제겠느냐 하면서 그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에 집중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등불이 되어주시고 내 인생의 길을 밝혀주십니다. 믿으십니까? 내가 지금 어둠과 흑암 속에 거하고 있으며 벼랑 끝에 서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눈을 돌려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폭풍을 잠재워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인생의 수많은 난관과 장애물을 믿음으로 넘어서게 하십니다. 어둠의 긴 터널 속에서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평안함 가운데 거하게 해 주십니다. 여러분, 다윗이 그러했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그렇게 살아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의 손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이 어둠의 터널, 인생의 장애물을 극복하고 넘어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